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투자를 해야 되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투자에 대해 많이 배우면서도 투자를 왜 해야 하는지 이런 근원적인 질문에 대해서는 많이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투자에 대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를 것이고 모든 생각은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피비 생활을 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을 보았으니 그 속에서 배운 경험과 생각을 모아서 투자의 육하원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어, 스스로 한번 생각을 정리해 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후! 투자는 누가 해야 할까요? 투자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자산가들이 주로 투자를 했지만 더 이상 자산가들의 전유물이 아니죠. 과거에는 금리가 높았으니까 은행의 예적금만으로도 충분히 불릴 수 있었고 돈이 남지 않는 이상 투자를 생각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일단 돈이 남아야 은행 금리를 넘어서는 수익률을 고려할 수가 있었죠. 아마 은행의 예금금리가 오 퍼센트만 넘어서도 투자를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줄어들 거예요. 칠 퍼센트 정도 넘어서면 거의 투자를 안 할 거고요. 예전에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정말 멋진 슬로건을 썼었는데요. 요거, 투자는 누구나 하는 거야. 정말 이런 시대가 온 거죠. 지금은 이천이십 년 구월인데요. 대한민국의 기준이 되는 기준금리가 이렇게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워낙 저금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투자를 하지 않고 얻을 수 있는 이자율이 겨우겨우 일 퍼센트 맞추거나 뭐 조금 넘는 수준이겠죠. 주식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이 보통 얻고 싶어하는 기대 수익률이 많이 낮춰졌다고 해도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는 될 거예요. 그걸 맞춰주는 상품이 없기 때문에 대부분의 자산은 이렇게 일 퍼센트에 넣어두더라도 일부의 자금으로 적극적인 투자를 해가지고 이 전체적인 수익률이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나오도록 이렇게 대부분의 사람들이 투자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불과 얼마 전까지 자산가들이 주로 투자라는 걸 했고 피비라고 불리는 자산관리사들이 그런 큰 자산을 관리하면서 아주 다양한 프리미엄 서비스들을 제공했습니다. 고급진 멤버십 혜택도 드리고 고급스러운 사은품도 드리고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상담실에서 풀 정장과 넥타이를 갖춘 피비들이 상담을 도와줬죠. 그때는 출시되는 다양한 상품들도 최소 가입 금액이 보통 다 천만 원, 이천만 원, 뭐 많게는 일억 원 이런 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주변을 둘러보면 어떤가요? 누구나가 다 스마트폰을 들고 주식 매매를 하고 있죠. 상품들도 최소 가입 금액이 만 원, 십만 원 뭐 이런 식이고요. 사람들끼리 만나서 하는 대화도 나 테슬라 몇 주 샀어, 나 연금펀드 어제 교체했어, 오늘이 이레스 만기날이네, 유가가 언제 올라올까, 금값은 부담스럽네 등등 누구나 투자를 하고 있죠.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필요로 하는 정보들은 대부분 인터넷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고려하지 않고 보더라도 지금은 누구나 투자를 하고 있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은 투자는 누구나 해야 한다, 이것보다는 투자는 누구나 할 수 있다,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when, 투자는 언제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우선 저의 생각을 먼저 말씀드리면요. 투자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든다면 그때가 적기다. 그리고 이왕 할 거라면 빠를수록 좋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남들이 삼성전자를 사고 원유 이티에프를 사고 테슬라를 사기 때문에 내가 억지로 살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성을 느끼지 않은 사람이 투자를 하는 것은 정말 큰 고통을 가지고 옵니다. 투자는 손실이 생길 리스크를 감내하면서 높은 수익을 기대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그 누구도 대신 나의 손실에 대해 메꿔주거나 슬퍼해주지 않아요. 막상 투자를 해보면 생각보다 외로운 것이 투자입니다. 소중한 내 돈이 들어가는데 진짜 아무도 안 봐줍니다. 이익이 나면 내 거, 손실이 나도 내 거입니다. 손실이 났을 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절대 투자를 시작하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투자는 일찍 시작할수록 유리합니다. 알면서 안 하는 거랑 몰라서 못하는 거랑 완전히 다르죠. 이게 나랑 안 맞구나, 나는 그냥 부동산만 해야겠다, 이런 생각도 투자를 해본 사람이 할 수 있는 생각이죠. 투자를 시작하면 다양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조금씩 돈을 잃게 되는 그런 기간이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수업료를 낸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친구 얘기 듣고 투자해보고, 증권 방송 보고 투자해보고, 누가 추천해주는 거 해보고, 돈 내고 종목 받아보고, 뭐 테마주 급등주 이런 거 쫓아가기도 해보면서 아 진짜 이거 될 것 같았는데 아 막상 안 되는구나, 이거 내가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정석적인 방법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일찍 투자를 시작하면 이런 수업료를 내는 금액도 적고 빨리 자기의 길을 찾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 세계의 금융을 지배하는 유태인들이 열세 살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시작하는 걸 보면 투자를 일찍 접할수록 돈의 본질을 빨리 배우고 시간의 강력함을 잘 활용하게 되는 그런 거를 터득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when에 대한 저의 생각은 생각이 들었을 때가 적기이고 할 거면 빠를수록 좋다 이겁니다. 세 번째, where. 투자를 하려면 어딜 찾아가야 할까요? 우선 계좌 개설은 스마트폰으로 해도 되고 증권사 지점을 가도 되고 은행 지점을 가도 되고 어디서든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걱정할 게 별로 없죠. 언택트 시대이기 때문에 방구석에서 전 세계 모든 곳에 투자가 가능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투자에 필요한 지식들인데요.
투자자로서 가져야 할 마인드에 대한 것들은 책에서 찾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투자의 마인드에 대한 내용들은 워낙 원론적이고 이게 어그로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인터넷상에서는 오히려 찾기가 힘들어요. 세계적인 투자의 규제들이 자신들의 생각을 적어놓은 다양한 책들이 있고, 그런 책 속에는 어디서도 들을 수 없는 정말 주옥 같은 말들이 많이 적혀 있습니다. 투자의 경험이 쌓이고 나서 보면 볼수록 놀라운 게 그들의 책이죠. 뻔해 보이는 문장들이 더 와닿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마인드를 위한 책들도 하나씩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책을 통해 마인드를 배우셨다면 다음 배워야 될 거는 투자처에 대한 고민인데요. 이 정보는 인터넷상에 널리고 널려 있습니다. 정보에 과잉된 게 문제죠. 그 속에서 올바른 정보를 골라내는 일이 더 힘들 거예요. 팁을 드리자면 많은 정보들 중에서 제도권 내의 사람들 또는 제도권 출신의 사람들이 만든 컨텐츠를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도권 내에서는 고객의 판단을 흐리게 할 수 있는 말들을 아예 하지 못하도록 정말 여러 번 지속적으로 훈련을 받습니다. 그런 최대한 정제된 컨텐츠를 보고 읽는 것이 초보 투자자분들에게는 더 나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what입니다. 투자라는 것은 무엇을 사는 걸까요? 투자는 그 말 자체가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투자하는 것들 중에 잃을 수 있는 것이 뭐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보는 모든 투자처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바로 자본시장의 양대산맥이라고 불리는 주식과 채권입니다. 모든 금융상품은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지지고 볶느냐에 따라 다른 요리가 나오는 것일 뿐 재료는 이 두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먼저 주식은 소유권을 사는 겁니다. 주인이 되는 거죠. 여러 명이 돈을 모아서 떡볶이 가게 하나를 인수했다면 그게 주식을 사는 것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은 주주가 되는 겁니다. 잘 되면 끝없이 잘 되고 돈도 많이 벌고, 잘 안 되면 주주들 모두가 돈을 잃죠. 또 하나는 채권입니다. 이건 돈을 빌려주는 거예요. 얼마에 갚기로 한 것이 있으니 수익률이 정해져 있죠. 빌려준 그곳이 정말 잘 되고 말고 그런 건 나와 상관이 없고 제때 정해진 날짜에 돈을 잘 갚기만 하면 되죠. 여러 명이 돈을 모아서 떡볶이 가게 사장님한테 돈을 빌려주는 거죠. 장사가 더 잘 되길 바랄 필요는 없죠. 정해진 날짜에 돈을 돌려받는 것에만 집중하면 되는 거고, 여러분들은 채권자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주식과 채권을 사는 것이 주식의 what에 해당이 되는 건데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낱개로 사도 되고 상품화된 것을 살 수도 있습니다. 상품화된 것들이 바로 펀드, 이티에프, 랩, 신탁, 이엘에스, 뭐 로보어드바이저 등등 이런 모든 상품들이 주식과 채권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식집에서 떡볶이 이 인분, 순대 일 인분, 튀김 이 인분 이렇게 낱개로 살 수도 있지만 떡튀 세트, 떡순 세트, 떡튀순 세트처럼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는 것을 살 수도 있는 거죠.
이번엔 how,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까요? 방법에 대한 건 사실 답도 없고 많은 사람들이 많이 연구하고 있는 분야입니다. 하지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안전하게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뻔한가요? 안전한 걸 사는 게 아니니까 그나마 방법이라도 안전하게 하자는 겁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놓치기 쉬운 부분일 수 있는데요. 투자라는 것이 기본적으로 리스크를 감수하는 건데 안전한 게 어디 있어? 이런 생각이 그 출발점이죠. 그래서 밑져야 본전이지 몰빵, 이건 없는 돈이야 올인, 못 먹어도 고, 묵고 더블로 가, 이런 방법들로 투자를 많이 하게 되는 거고요. 이런 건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방법이기도 하면서 가장 빨리 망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들쭉날쭉하고 컨트롤 안 되고 예측도 안 되는 이런 말썽쟁이 자산들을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컨트롤하려고 틀을 짜고 집어넣고 이런 방법에 집중한 것이 자산관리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자산관리를 잘하기 위해서는 네 가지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장기투자, 분산투자, 저비용투자, 간접투자입니다. 장기투자는 워렌 버핏이 강조하는 것처럼 십 년 갖고 갈 거 아니면 십 분도 갖고 있지 마라, 이렇게 호흡을 길게 가지고 가는 걸 말하고요. 분산투자는 투자할 때 여러 국가의 분산도 하고 여러 기업도 사고 사는 횟수도 여러 번 나누어 사고 그런 걸 말하고요. 저비용 투자는 동일한 것을 사는 거라면 시간 내서 잘 비교해 가지고 가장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곳을 택하는 것을 말하고요. 간접 투자는 내가 볼 수 없는 곳, 내가 보지 못하는 곳을 잘 보고 투자해주는 그런 상품들을 비용을 주고 잘 이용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시장이 미래에 어떻게 될지 모르고 금리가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기업들이 어떻게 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알 수 없는 곳에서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나라도 살고 보자, 이렇게 챙기는 것이 자산관리입니다. 다음은 Why. 투자를 왜 해야 되는 걸까요? 투자를 하는 이유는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것이죠. 그럼 수익률을 왜 높여야 하나? 돈을 많이 벌기 위함이죠. 우리는 자본주의 사회에 살고 있기 때문에 돈을 좀 더 많이 벌면 그 돈으로 다양한 행복을 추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많으면 행복한가? 그렇다고 볼 수는 없지만 돈이 부족하면 불행할 가능성은 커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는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돈을 벌고 모으려고 합니다. 그렇게 돈을 버는 방법이 예전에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좋은 대학을 나오는 것, 고시를 하는 것, 부동산을 사는 것, 이런 것이었다면 최근 들어서는 투자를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하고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투자로 돈을 벌 수 있는가에 대해서 과거의 사례들이 보여준 건 일부의 사람들만 정말 많이 벌고 대다수의 많은 사람들은 돈을 잃었다는 것이 통계치인데요. 하지만 지금처럼 투자자들에게 정보가 많고 동일한 상태에서 투자를 하고 예전보다 훨씬 스마트하고 빠꼼해진 투자자들이 투자를 한다면 저는 전혀 다른 결과를 가지고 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지금까지 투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들을 육하원칙에 맞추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마인드를 다지는 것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투자에 대해 과하게 몰입하면 나의 삶을 해칠 수도 있으니 정도 투자를 하면서 즐거운 투자 활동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